스티로폼 도장 실험 해보겠습니다. 자, 얇은 종이에 자, 도장으로 만들고 싶은 글씨나 그림을 먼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를 뒤집어서 잘 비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비친 모습을 이 우드락판에 그대로 옮겨 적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작은 소스컵에 이제 리몬 앤 오일을 조금 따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쑤시개에 리몬 앤 오일을 묻혀서 이제 우드락에 있는 글씨를 따라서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리몬 앤 오일이 묻으면 우드락이 조금씩 파이기 시작하는데 한 두세 번 문질러서 잘 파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쑤시개를 비스듬히 놓고 이제 문질러 주면 더 홈이 잘 생기는 것 같습니다. 네, 홈을 만들고 한 일 분 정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드락을 뒤집어서 자, 스티로폼 조각과 우드락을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부분을 잡고 도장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. 네, 스탬프 잉크를 묻혀서 도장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네, 도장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. 한 번에 이제 글씨가 잘 안 나온 경우에는 이제 리몬 앤 오일을 조금 더 묻혀서 홈을 제대로 파준 다음에 예, 다시 도장을 찍어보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실험 해보겠습니다. 먼저 스티로폼 조각의 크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가 일 점 팔 센티미터 정도, 세로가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직육면체 모양의 스티로폼 조각을 준비해 주었습니다. 네, 비커에 아세톤을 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 주겠습니다. 네, 스티로폼 조각을 아세톤이 들어있는 비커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순식간에 변하기 때문에 이제 잘 확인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녹은 상태의 스티로폼 조각의 모습입니다. 자, 이쑤시개를 이용해서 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정도 크기로 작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